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23년 1월 복각 커뮤와 드래곤 위크 소식이 나왔습니다. 며칠 안 남은 1월 도치마론 커뮤 소식과 팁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도치마론 커뮤 내용은 가장 뒤로 미루고 우선 1월 복각 커뮤 소식입니다. 1월 복각 커뮤 주인공은 애버라스입니다. 현지 시간 2023년 1월 21일 토요일 14시부터 17시까지 야생에서 애버라스가 대량 발생됩니다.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애버라스, 데기라스, 마기라스의 색이 다른 모습입니다. 이벤트 시작인 14시부터 종료 후 2시간 후까지인 17시까지 데기라스를 마기라스로 진화하면 커뮤 기술인 노멀 어택 떨어뜨리기를 배웁니다. 마기라스에 대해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마기라스는 바위 악타입이라서 격투의 2.56배, 땅, 벌레, 강철, 물, 풀, 페어리에 1.6배 데미지를 입습니다. 약점이 정말 많죠. 종족값은 공격 251, 방어 207, 체력 225, 40렙 기준 max CP는 3834, 50렙 기준은 4335입니다. 배우는 기본 공격은 물기, 아이언테일, 레거시 기술로 떨어뜨리기, 차징 공격은 스톤 엣지, 불대문자, 깨물어 부수기입니다. 그림자 마기라스는 가끔 리그에 등장하기도 하지만 약점이 많아서 특정 컵을 제외하곤 거의 안 씁니다. 2세대까지만 나온 포고 초창기만 해도 마기라스고라고 부를 정도였지만 현재는 레이드에서도 안 쓰는 편이죠. 하지만 마기라스는 나중에 메가진화가 나올 예정입니다. 메가 마기라스의 예상 종족값은 공격 309, 방어 276, 체력 225, 40렙 기준 max CP는 5347, 50렙 기준은 6045입니다. 메가진화가 나오면 레이드에서 버퍼 겸 딜러로 활용 가능하겠죠. 이번 복각 커뮤도 유료 스페셜 리서치가 판매됩니다. 가격은 1100원이며 여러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페셜 리서치는 안 사도 커뮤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번 커뮤 이벤트 보너스입니다. 포획시 경험치 3배, 루어 향로 3시간 지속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페어리 드래곤 타입 이벤트입니다. 현지 시간 2023년 1월 10일 화요일 8시부터 1월 16일 월요일 22시까지 진행됩니다. 다른 이벤트와 달리 오전 8시부터 시작을 하네요. 이 기간 이벤트 보너스입니다. Nice, Great, Excellent로 포획 시 경험치 2배라서 Excellent로 포획 시 기본 2000 경험치입니다. 행활이 켜져 있다면 4000이겠죠? 폭렙업이 가능한 기간입니다. 사탕 모으기도 좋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볼 던지는 연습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벤트 기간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입니다. 드래곤 타입 메달이 아직 플레가 아닌 분들은 이번 기회에 드래곤 많이 잡아보세요. 플레 메달을 획득하면 드래곤 타입 포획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는 포켓몬들도 꽤 많은데요. 이 중에서 데덴네는 이번에 처음 색이 다른 모습이 풀립니다. 왼쪽이 기존 모습, 오른쪽이 색이 다른 모습입니다. 픽시, 푸크린, 망나뇽, 토게키스, 마릴리, 삼삼드레는 PVP에서 종종 보이는 포켓몬들입니다. 이 중 삼삼드레만 커뮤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 외의 포켓몬들은 아무때나 진화해도 되기 때문에 PVP용 개체와 사탕 얻는 걸 목표로 파밍해보세요.
야생에서 비교적 낮은 확률로 등장하는 포켓몬도 있습니다. 은뱃은 진화 시 사탕 400개가 필요하니 이번에 사탕 많이 모아서 도등해보세요. 이벤트 기간 고 스냅샷에서 드래곤이나 페어리 타입 포켓몬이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컬렉션 챌린지도 있습니다. 보상으로 메가보만다 에너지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포켓스톱에서 얻을 수 있는 필드 리서치 보상입니다. 다음은 레이드 리스트입니다. 1성입니다. 다음은 3성입니다. 5성은 제크로무, 메가 레이드는 메가보만다입니다. 레이드 변경 시간은 1월 10일 오전 10시지만 알 부화는 1시간이 필요해서 사실상 오전 11시부터 등장하게 됩니다. 제크로무는 드래곤 전기 타입이라서 땅, 얼음, 드래곤, 페어리에 약합니다. 종족값은 공격 275, 방어 211, 체력 205, 40렙 기준 max CP는 4038, 50렙 기준은 4565입니다. 레시라무와 같습니다. 제크로무의 20렙 기준 개체값 100% CP는 2307, 강풍 또는 비날씨 부스트를 받은 25렙 기준은 2884입니다. 제크로무가 배우는 기본 공격은 용의 숨결, 차지빔, 차징 공격은 러스터 캐논, 와일드볼트, 역린, 깨물어 부수기, 레거시 기술로 크로스 썬더가 있습니다. 이번 레이드 기간에 잡은 제크로무는 전용기 크로스 썬더를 배우고 있습니다. 크로스 썬더는 PVP에서는 위력 90에 필요에너지는 45입니다. PVE에서는 1차징에 위력 140, 발동 후 회피까지 걸리는 시간은 2초로 매우 좋은 기술입니다. 레이드로 제크를 쓰실 분들은 기존 와일드볼트를 대기모 써서 바꿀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이유는 와일드볼트가 2차징에 50에너지로 한 번 발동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체력이 애매하게 남았을 때 차징을 쓰고 기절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제크로무는 마스터리그에 종종 보입니다. 기존 와일드볼트는 사용 후 자신의 방어력이 떨어지지만 크로스 썬더는 자신의 방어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대신 위력은 크로스 썬더가 10 낮지만 유지력 면에서는 더 좋을 수 있겠죠. 메가보만다는 드래곤 비행 타입이라서 얼음의 2.56배, 바위, 드래곤, 페어리에 1.6배 데미지를 입습니다. 종족값은 공격 310, 방어 251, 체력 216, 40렙 기준 max CP는 5031, 50렙 기준은 5688입니다. 메가보만다는 드래곤테일 역린 조합으로 레이드 딜러 겸 버퍼로 활용 가능합니다. 단 역린은 레거시 기술이기 때문에 대기머가 필요합니다. PVP에서 보만다는 잘 안씁니다. 메가보만다 레이드 승리 시 보만다를 잡을 기회가 생기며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보만다의 20렙 기준 개체값 100% CP는 2142, 강풍 날씨 부스트를 받은 25렙 기준은 2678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은 도치마론 커뮤입니다. 2023년 1월 7일 토요일 14시부터 17시까지 야생에서 도치마론이 대량 발생됩니다. 운이 좋으면 처음으로 등장하는 색이 다른 도치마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도치마론은 6세대 스타팅 포켓몬이며 도치보구를 거쳐 브리가론으로 진화 가능합니다. 색이 다른 모습은 참고로 봐두세요.
커뮤 시작부터 종료 후 5시간 후, 그러니까 22시 전까지 도치보그를 브리가론으로 진화 시 하드플랜트를 배웁니다. 브리가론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브리가론은 풀 격투 타입이라서 비행의 2.56배, 독, 불꽃, 에스퍼, 얼음, 페어리의 1.6배 데미지를 입습니다. 종족값은 공격 201, 방어 204, 체력 204, 40렙 기준 max CP는 2954, 50렙 기준은 3340입니다. 배우는 기본 공격은 안따리 걸기, 덩굴 채찍, 떨어뜨리기, 차징 공격은 솔라빔, 자이로볼, 에너지볼, 엄청난 힘, 레거시 기술, 하드플랜트가 있습니다. 종족값도 준수한 편이라서 덩굴 채찍, 하드플랜트 사용 시 풀타입 딜러로 레이드에서 써볼 수 있습니다. PVP에서는 덩굴 채찍, 하드플랜트, 엄청난 힘을 쓸 수 있긴 하지만 슈퍼와 하이퍼에서 최근 비행 타입이 상향되었기 때문에 사용 시 주의를 요합니다. 이번 커뮤도 1100원짜리 유료 스페셜 리서치가 판매됩니다. 구매 시 도치마론과 일부 보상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보너스 알아보겠습니다. 여러가지 보너스가 있는데요. 해당 보너스는 커뮤 3시간 동안 지속이 됩니다. 하지만 특별한 교환 1회 추가와 교환 시 필요한 모래 절반 감소는 커뮤 시작부터 밤 10시까지 유지됩니다. 커뮤가 끝나고 오후 5시부터 오후 10시까지 4성 레이드로 도치보그가 등장합니다. 리모트 패스로는 참여 불가능한 레이드입니다. 레이드 승리 시 체육관 주변에 30분 동안 도치마론이 등장합니다. 색이 다른 도치마론 등장 확률은 커뮤 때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커뮤날 포켓스톱, 친구 선물, 숍에서 스티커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간단히 커뮤 팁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커뮤날 커뮤 주인공은 평소보다 포획률이 올라갑니다. 이번 보너스에는 포획 시 경험치나 별의 모래가 없지만 야생에서 대량 발생되는 만큼 많이 잡으면 그만큼 많은 경험치와 별의 모래를 얻을 수 있겠죠. 미리 몸박스를 많이 비워두고 볼을 많이 모아두세요. 평소 포켓몬이 많이 나오는 번화가, 아파트 단지, 공원 등과 같은 곳이나 포켓스톱이 많이 몰려있는 곳에서 파밍하는 걸 추천합니다. 필드 리서치는 대부분 커뮤 주인공 3마리 잡기이기 때문에 많은 스톱을 방문하시면 좋습니다. 보상으로 커뮤 주인공이나 별의 모래, 몬스터볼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은 1렙부터 날씨 부스트를 받은 35렙까지 랜덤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각 레벨별 100% CP가 다르고 개체값과 레벨에 따라 다양한 CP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야생 100% CP 외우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많이 잡고 4별 또는 완벽 검색어로 100을 잡았는지 확인해보세요. 100을 노리고 싶다면 교환이나 필드 리서치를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필드 리서치에서는 레이드처럼 개체값이 최소 10부터 등장합니다. 필드 리서치 기준 도치마론의 100% CP는 469입니다. 단 야생에서 잡은 CP 469는 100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유는 앞에서 설명드렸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